데이식스 작곡, 여러분 작사. 줄여서 데작여작 클럽. 이광수님의 모기송 데이식스 버전으로 편곡해주세요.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아, 이제 그만해. 아, 그만해.
그러면 노래를 만들어 볼까? 아, 근데 무슨 주제로 만들지? 응? 근데 이 휘황찬란한 마이크 뭐고?
아, 그거 내 거. 이렇게 저렇게 어플 깔면 그걸로 노래방에 온 것처럼 놀 수 있다고.
예. 귀엽다고 하지마. 누나 내게 여자야.
더 슬퍼야 돼! Forgive me!
가자!
그치!
아우!
그치!
아!
싸이월드를 노래로 만들면 어떨까요?
도토리 나누던 그때의 그 시절 일촌편 남기고 옷짝하던 우리들.
무대에서 느낄 수 있는 짜릿함, 즐거움을 데작여작을 통해 알려주세요.
Sing it
예.
가사가 없어. 괜찮아. 그래.
데이식스표 벚꽃송 듣고 싶어요.
좋아해. 다시 봄이네. 잘 지냈어? 잘 지냈어? 난 잘 지냈어. 아니 못 지냈어. 좋아해.
역시 데작여작.